나 몰래 이제 여자가 또 이제 끼니까 이게 문제가 되더라고. 처음에 핸드폰으로 했거든요, 방송을. 그때는 잘 될 필이었어요. <laughs> 그때, 그때는 어, 잠시만. 자꾸야 저로 좀 가 있어라. 내가 너를 더, 내가 너를 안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덥다. 좀 더 있다가 할 예정이었는데 내가 너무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핸드폰으로 했어. 근데 이제 방송을 이제 첫날 켰는데 뭘 나도 뭘 알겠어요. 내가 뭘 알겠어요. 처음 켜봤는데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그냥 사람들이랑 방송에서 얘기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시청자분들이 채팅 쳐주면 그것도 너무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, 그 다음에 그때는 제가 어떻게 방송을 했냐면 나도 자꾸 채팅을 같이 쳤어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모든 말을 채팅으로 쳤었어. 이상한 습관이지. 투수의 그 습관이지. 내가 하는 말을 글로 자꾸 치는 거야. 스트리머인데. 여러분 있잖아. 그래서 막 이렇게 계속 쳐요. 그거 습관을 좀 약간 고치는데 힘들었어. 자꾸 손이 가만히 있지를 않아가지고. 이제 처음에 방송해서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평균적인 시청자 수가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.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저의 꿈이 뭐였냐면 고정 시청자가 오십 명이 되는 거, 그리고 시청자 수가 백 명이 되는 거. 그게 너무 꿈이었어요. 그리고 진짜 내가 시청자 수가 진짜 세 자리만 돼봤으면 진짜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을 막 하면서 그때 열다섯 명에서 이제 스무 명, 뭐 좀 적게 보면 막 열세 명, 어, 시청자분들이 이제 안타까워서 한 명이 로그인을 세 개씩 해주는 거야. 그래서 스무 명을 넘겨주고 싶어서. 일 단이랑 십 단이랑 이십 단이랑 다르잖아요. 근데 한 명 있는 방송인데 뭔 방송이지 들어갈 확률보다 천 명 있는 방송에 뭔 방송이지 하고 들어갈 그 확률이 좀 더 높아요, 보면 대체로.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일부러 막 한 명이 막 네 명, 다섯 명 로그인 해주고 핸드폰으로 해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열여덟 명, 스물세 명 막 이렇게 방송했었어. 근데 그때가 수익이 더 많아요, 오히려. 초반에는 게임 못하고 이제 소통 방송만 했거든요. 근데 진짜 생각이랑 또 다른 게 방송을 보는 사람이 적어도 오히려 수익이 더 클 수 있어요. 이게 많이 본다고 수익이 무조건 큰 건 또 아니거든. 물론 엄청 많이 보면 수익이 같이 따라가는 건 맞는데 막 열여덟 명, 스물세 명 막 이렇게 방송했었어. 근데 그때가 수익이 더 많아요, 오히려. 그 친목 방송이라고 해야 되죠. 소수의 사람들과 친해져서 이 사람들이 이제 뭔가 약간 지자기를 먹여 살려야 되겠다. 약간.
<laughs> 뭐 그냥 재밌으니까 얘를 이제 방송을 더 할 수 있게 해서 좀 방송을 지켜주고 싶은 그런 마음? 그런 마음 때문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막, 근데 그게 단점이 있어. 좋을 것 같고 좋았었는데 그분들이 나가면 이제 끝인 거예요. 친목 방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래 가기가 힘들어. 왜냐면 이런 식이야. 이 시청자분들끼리 들어오시면은 시청자분들끼리도 무슨 일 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막 다 알고 가족 같은 방송이야. 그야말로 가족 같은 회사가 얼마나 여러분들 힘든지 아시죠? 가족도 싸우잖아요. 이게 좋을 땐 좋은데 안 좋을 때는 기분이 상하면 그냥 이게 온라인이기 때문에 안 들어오면 끝이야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는 남아있는데 시청자분들은 떠나잖아요. 자기들끼리 뭔가 빈정이 상했어. 그러면 이 사람도 안 들어오고 저 사람도 안 들어와. 근데 나는 시청자분들이 갑자기 안 들어오니까 나는 이제 그냥 갑자기 <laughs> 이제 공중에 붕 뜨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방송을 하는 분들이 친목을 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하는 거구나 하는 걸 이제 저도 그때 느꼈지. 좋을 땐 너무 좋은데 안 좋을 때는 방송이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. 왜냐면 뻥튀기를 해서 열여덟 명이야. 그러면 순수하게 진짜 방송에서 같이 노는 분들이 나를 포함해서 한 열 명이라고 생각해봐. 뭐 세네 명이 안 들어와. 네다섯 명이 안 들어와. 그러면은 이제 그냥 이 방송의 존폐가 정말 힘들어지는, 네, 뭐 그런 거지. 막 얘기하면서 놀다 보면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. 아, 무슨 동호회인가 봐요? 이런 거 있잖아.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못 오는 거야. 우리끼리 친하니까, 아, 이 방송은 이미 아는 사람들끼리 방송을 하는 거구나. 이런, <laughs> 그, 실제로 친해 보이고, 막 이제 뭐, 뭐 개인적인 얘기도 막 하고, 이렇게 돼버리니까, 그리고 막 심지어 자기들끼리 막 만나. 나는 안 만나. <laughs> 자기들끼리 만나고, 자기들끼리 막 통화하고, 자기들끼리 막 이래. 그래서 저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 몰래 이제 여자가 또 이제 끼니까 이게 문제가 되더라고. 내가 여자잖아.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남자잖아요. 근데 시청자 중에서 이제 여자가 생기면은 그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. 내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내 방송인데 내 방송에서 연애질을 해. 연애하는 건 상관없어. 근데 그러면 자기들끼리 연애하다가 싸우면 또 방송에 안 들어오고, 그다음에 자기들끼리 연애를 방송에서 하고, 이렇게 되니까 진짜 이게 <laughs> 감당이 안 돼요. 그거를 교통 정리를 한다는 거는 엄마가 자식을 키운다는 것도 자식이 자기 맘대로 안 되잖아. 근데 남이잖아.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. 결국은 그렇게 되더라고요. 심지어 여잔 줄 알았던 사람이 남자였고, 어떤 여자를 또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고, 누가 또 분탕질을 해서 뭐 단톡방을 만들고, 근데 그 단톡방에 내가 없어. <laughs> 나는 단톡이 있는지 몰라. 근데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말을 하는데 나한테 말을 안 하고 나를 위해서 만들고, 이제 거기서 어느 순간에 이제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도 하게 되고, 원래 나 뒤에서 남 욕하는 게 재밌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어, 그런 걸 이제 막 많이 겪어보고 한 이후로는, 아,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. 친목 방송은 정말 정말 이거는 안 되는 거구나 해서 어, 시청자분들한테 늘 얘기하죠. 어, 친목은 안 된다. 어, 시청자분들한테 늘 이제 부탁드리기도 하고, 가끔씩 이제 시청, 시청자분들 중에서 잘 모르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. 아, 그러면 따로 나중에 같이 게임 좀 하겠다, 시청자분들끼리. 저는 이제 하지 말라고 하죠. 절대로. 절대로! 절대로 이제 좋을 수가 없다, 끝이. 뭐 지작이 방에서 알게 돼가지고 같이 게임한다. 절대 좋지 않아요. 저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. 네, 그래서 역시 네, 욕은 대놓고 하는 것이 달달하다. 뭐 그런 겁니다.